해마다 반복되는 농촌 인력난이 사상 최악의 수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사 차 대유행에 접어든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력난이 한층 더 심화되면서 농가에서 감당해야 할 농작업이 크게 늘었는데요. 최근 전국적인 찜통더위까지 더해져 현장의 시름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일손 부족에 시달리는 영농 현장의 농민들을 손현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풋고추 수확이 시작된 강원 인제군의 한 농촌 마을입니다. 넓은 밭에 단 두 명의 농민이 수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이 비수도권으로 확산하면서 농촌 지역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심각한 인력난이 더 악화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인력난에 허덕이는 영농 현장을 돌아봤습니다. 풋고추와 감자, 쌈채소 등 다양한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김근수 농가는 풋고추 수확을 앞두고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배치받을 계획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에는 최대 여섯 명까지도 배정됐던 외국인 근로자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까지 이 년 연속 단 한 명도 배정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처럼 잡히지 않으면서 외국인 입국 차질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절 근로자가 전혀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 많은 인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인제군 농촌에 그 계절 근로자 이백여 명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분들이 못 들어오면서 아주 극심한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당초 인제군에는 지역 농가가 필요로 하는 총 삼백 명의 외국인 근로자가 투입됐어야 하지만 실제 확보된 인원수는 불과 스물다섯 명. 설상가상으로 이 중 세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격리돼 농가에 배치할 수 있는 인원이 더 줄었습니다. 국내 인력 조달도 쉽지 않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도를 훌쩍 웃도는 폭염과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가 겹치면서 영농 인력을 구하기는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너무 인력이 없으니까 음. 정말 팔십 드신 할머니들, 음. 거동하기도 불편한 할머니들 모셔다가 고추 따는데 그 이 햇빛 나는데 노인네들 큰일 나잖아요. 그저 뉴스 보니까 한 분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도시 구직자를 모집해 농촌에 연계해주는 정책도 뾰족한 대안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원자가 부족해 인력 공급이 충분히 이뤄지지 않는 데다 도시민의 농작업 숙련도가 낮아 제대로 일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일반 공장에서나 사무직으로 일하시던 분이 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닌 것 같아요. 와서 며칠 하다가 그냥 못 하시겠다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거의 이래서 우리 농촌에는 전혀 도움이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인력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되면서 인건비도 급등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에는 일 인당 팔만 원 수준이었던 인건비가 현재 십오만 원 안팎으로 두 배 뛰어올랐습니다. 당장 일손이 아쉬운 농가 입장에서는 근로자들이 추가 임금 인상을 요구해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인력 중개업체 소개로 외국인 근로자를 쓰는 농가들은 인건비 외에도 소개비 명목으로 수십만 원의 웃돈까지 얹어줘야 합니다. 인근에 있는 또 다른 농가도 극심한 인력난을 호소했습니다. 올해 들어 외국인 근로자를 다섯 명 신청해 최근 두 명을 배정받았지만 일손이 턱없이 부족하기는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만 제곱미터 규모의 풋고추 농사에 차질이 없으려면 수확과 선별 작업 등에 매일 일곱 명의 인력이 필요하다는 설명. 이달 말이면 토마토 수확까지 시작될 예정이어서 농가는 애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이 나라에 들어와 사, 살고 있는 그 외국인 근로자들이 있어요. 어, 그 사람들을 지금 농가에 투입하고 있는데 농가에서 요구하는 인원이 절대 다수 부족한 거죠. 이 고추나 도마도 수확을 당장 해야 되는데 요구하는 인원이 들어오지 않으면 음, 수확 포기하는 사태가 날 수가 있어요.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의 여파로 군부대 일손 지원과 대학생 농촌 봉사활동까지 찾아보기 힘들어졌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에 따른 방역 강화 조치까지 농민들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하고 있습니다.
모임 자체를 못하게 하고 식당에 안 되면 거기에서 소비돼야 되는 농산물이 이게 문제가 돼요. 사람 일손도 없는 데다가 그걸 얼, 출하해도 제값이 안 나오는 이런 경우가 허다해요.
어렵게 인력을 구해 농산물을 출하하더라도 높은 인건비 부담으로 결국 손에 남는 수익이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농민들의 좌절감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최악의 인력난으로 아예 농사를 포기하는 농민까지 속출하고 있습니다. 농가 경제를 넘어 먹거리 기반에 큰 타격을 주는 인력난을 해소하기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손현진입니다.